네, 오늘 주제는 이제 온디바이스 AI라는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할 텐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뭐 ChatGPT라든지 아니면 다른 것들 사용할 때 보면 항상 어떤 사이트나 어떤 클라우드에 있는 서비스를 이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온라인이어야 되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자료가 그쪽 사이트에 반드시 전달되어야 결과가 나온다는 게 문제였죠. 그래서 오늘 주제는 이제 뭐 이런 핸드폰 혹은 이런 노트북 이런 데서 스스로 돌아가는 AI, 다시 말해서 device 위에서 돌아가는 에이아이인 on-device AI에 관한 얘기를 할 겁니다. 인터넷이 전혀 연결 안 돼도 오프라인에서도 됩니다. 첫 번째로 메일을 내가 쓴다라고 하면 메일 쓸 때 옆에서 이렇게 막 도움을 주는 거죠. 네, 이거 이렇게 쓰지 말고, 그리고 앞쪽에는 뭐 인사부터 해야 돼, 마무리는 이런 멘트가 좋아, 이런 것들 뭐 메일 쓰거나 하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포토 앨범에서 내 핸드폰에 들어있는 사진들을 얘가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중에서 어, 우리 엄마 사진을 찾아서 오늘 생일이니까 슈퍼맨 엄마로 그려줘 라고 하면 엄마를 찾아서 슈퍼맨 그림으로 다시 재구성해주고 이런 것들이 되는데, 이 안에서 돌아가기 때문에 엄마 얼굴이 외부로 노출이 안 된다는 거죠. 일반적으로는 씨피유한테 우리가 많은 걸 맡겼지만 씨피유는 말 그대로 그 수학적인 연산만 하는 애잖아요. 그래서 이때까지는 뭔가 대량의 데이터를 병렬로 처리하기 위해서는 지피유를 주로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AI 하면 지피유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래서 엔비디아가 간밤에도 육 퍼센트인가 올랐죠.
네, 계속 오르고 있죠. 네.
네, 지피유를 만드는 회사가 지금 AI 시대의 최고의 회사가 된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지피유의 가장 큰 문제는 고성능 고전력이에요. 다른 대안이 바로 오늘의 주제인 엔피유입니다. 엔피유의 N은 바로 neural이라고 하는 개념이거든요. 사람 왜 뇌세포가 neural이라고 하잖아요.
네.
어, 사람 머릿속에는 뇌세포가 백억 개 정도 있다고요. 그래서 이 엔피유는 어떤 거냐면 특정 용도로 극도로 포커스가 되어 있는 반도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인공지능 생성형 에이아이를 처리하기 위한 전용 칩이 또 따로 나왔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전용 칩이 따로 별도로 칩이 있거나 아니면 지금 나오고 있는 칩셋들 보면 하나의 칩 안에 뭐 씨피유도 들어있고 지피유도 들어있고 한데 그 안에 한 켠에 엔피유를 만들어서 집어넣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보통 우리가 왜 운전 같은 거를 할 때 제일 처음 운전할 때 되게 힘들어 하잖아요. 시간 좀 지나면 어떻게 돼요? 그죠? 아무 생각 없이 운전하면서 음악 틀고 그게 이제 익숙해진 거죠. 그 익숙함만 뽑아서 따로 칩으로 만들어 놓는 게 엔피유가 되는데요. 익숙해졌으니까 전기를 적게 먹겠죠. 애플은 오픈 이엘엠이라고 하는 모델을 만들어서 네, 홈페이지에도 발표하고 우리가 이런 거 씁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애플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칩이 준비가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제대로 된 언어 모델을 돌릴 만한 성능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기능이 워낙 작기 때문에 하다가 말문이 턱 막히겠죠. 이순신은 누구야? 누구지? 이러면 바로 ChatGPT한테 넘겨요. 네, 그래서 결과를 가지고 와서 보여주는데 사람들은 어? 이순신을 물었는데 대답을 하네? ChatGPT네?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결국은 device에 올라가야 되겠죠. Device 같은 경우에는 이제 Windows가 있죠. Copilot Plus 피씨라는 하드웨어가 있고요. 여기에는 퀄컴 스냅드래곤 씨피유가 들어가 있는 제품들이 이미 발매가 됐고요.
그럼 얘가 엔피유 역할도 같이 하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현재 저희가 쓰고 있는 데스크탑 피씨는 이 기능을 아직 못 쓰는 건가요?
못 씁니다. Copilot Plus 피씨가 되어야 이제 on-device AI가 되는 거죠. 그리고 안드로이드에는 역시 뭐 삼성, 뭐 샤오미 이런 데서 사용되고 있는데, 근데 안드로이드 폰에도 역시 요 스냅드래곤 칩이 들어가요. 네, 그래서 이 전체적인 그림을 보면 on-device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이유, 네, 일단 프라이버시, security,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오프라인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내 장치에 있는 데이터들을 바로 사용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엔피유라는 게 필요하다. 저전력이다. 그리고 엔피유에서 뭘 돌릴 거냐? Small language model을 돌릴 건데 뭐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구글이 따로 준비하고 있고, device는 Windows 그리고 macOS, 안드로이드 device에서 이런 것들을 쓸 수 있게 될 거다.
이제 윈도우 대 맥이잖아요.
제가 요거를 이렇게 애플에서 발표한 영상을 이렇게 요약해 놨어요. 그래서 애플에서는 네, 자체적인 on-device 에이아이를 가지고 바로 이 메일 내용을 쓰거나 아니면 또 메일 내용을 요약해서 나한테 설명해 주거나 이런 데 바로 사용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지금도 뭐 코파일럿이라던가 뭐 지피티들이 다 피씨에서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애플이 발표한 건 뭐 다를 게 뭐가 있나 했는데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라는 개념이면은 다르겠네요.
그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였던 거죠.
그러면은 이렇게 되면 이제 윈도우나 아니면 맥이나 지금 이제 각자 발표를 했잖아요. 그러면 이 각자 탑재되고 상용화되는 이 시점은 언제가 더 빠른 건지.
어, 일단은 Windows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여기 보시면 네, 여기 또 요분이 마이크로소프트의 사티아 나델라, 네, 씨이오죠. 네, 이분이 지금 Copilot Plus 피씨를 발표를 했는데 제품은 이미 팔리고 있고요. 이쪽이 제일 빠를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지금 맥 같은 경우에는 아까 그 오픈 뭐라고 하셨죠? 이, 예, 오픈 이엘엠이라는 개념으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ChatGPT를 호출하는 형태로 지금 가고 있다면, 윈도우는 어떻게 가고 있나요?
오픈 이엘엠. 윈도우는 파이 쓰리 자체가 사이즈가 꽤 크거든요.
아, 그러면 이엘엠보다는 처리할 수 있는 게 좀 더 많다는 거고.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파이 쓰리가 지금 현재 성능이 어느 정도 되냐면 파이 쓰리 정도 되면 지피티 삼 점 오 정도는 따라갔다라고 보고 있어요.
음. 이엘엠은 그럼 삼 점 오도 안 된다는 얘기인가요?
삼 점 영이나 되면, 아, 이거 너무 까는 것 같은데. 네. 아무튼 가장 최소한의 양이다. 네.
아, 그러면은 지금 Mac과 윈도우에서 이제 시스템 깊숙이 연동되는 이런 질문을 하면 현재로서는 윈도우가 좀 많이 앞서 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기술적인 측면으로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잘 준비한 게 일단 하드웨어, 네, 실리콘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칩셋 업체들하고 다 정리를 했고요. 그 위에 올라가는 이제 개발 스택, 그리고 여기서 뭘 돌릴 거냐, 이런 것들이 잘 정리가 되어 있는데, 문제는 마이크로소프트는 Windows밖에 없잖아요. 근데 맥은 아이폰도 있고 맥도 있고 아이패드도 있고 애플 티비도 있고 할 수 있는 게 더 많다는 거죠.
아, 허브로 다 연결이 되는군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에 내가 적당하게 승인만 해주면 내가 대화하고 나와 이야기했던 것들을 보안이 충분히 보장되는 상황에서 아이클라우드로 타고 다니는 것도 가능하겠죠.
아, 그리고 저는 갑자기 그 생각이 드는 게 애플워치에도 이엘엠이 탑재가 되면 어마어마하겠는데요?
네. 얘는 어차피 아이폰하고 연결되어 있으니까. 그 다음에 on-device AI니까 프라이버시 문제 없이 내 핸드폰에 들어있는 주소록을 이렇게 바로 뒤질 수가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내 친구 중에 누구 하면 또 여기는 엄마를 슈퍼맨 이렇게 했더니 엄마를 슈퍼맨으로 이렇게 바로 그려주는 것도 가능하고요.
그럼 이게 대부분 내부적으로 처리가 된다는.
대부분이 아니라 그냥 디바이스 안에서 다 백 퍼센트 되는 거죠.
음.
그리고 시리도 지금 보면 시리를 잘 쓰는 사람이 없잖아요. 근데 한국어가 언제 지원된다는 얘기가 없었어요.
아이폰 뭐 십육 출시는 아시, 뭐 첫 국가로는 돼 있던데.
네. 뭐 출시하고 상관없이 이게 너무 작게 만들었으니까 이걸 또 한국어까지 가르치려면 사이즈가 아무래도 커져야 되고요. 그리고 이런 언어 모델 같은 경우에 영어로 되어 있는 애들을 데리고 와서 얘, 얘한테 한국어 데이터를 넣어서 튜닝하잖아요. 다시 영어를 까먹는 현상들이 생겨요.
아, 너무 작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걸 이제 또 레이어를 나누고 복잡한 기술들을 써야 되는데, 어, 아직까지 애플은 그 정도까지는 못할 거다. 그래서 한국어 되기까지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릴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아직은 윈도우 쪽이 좀 더 저희 이제 한국어에 쓰기는 좀 최적화가 돼 있겠네요.
그렇죠. 이 코파일럿 플러스 피씨에 들어간 실리카 같은 경우는 어, 일단은 그냥 파이 쓰리 정도만 해도 한 삼, 사 기가 정도 되는 용량이거든요. 네, 그 안에서 해보면 뭐 한국어로도 대답도 하고요. 얼마 전에 이거를 벌써 들고 다닌 사람이 있었어요.
음.
예, 한국 사람 아니었고 일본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이 쓰는 걸 보니까 굉장히 빠릿빠릿하게 잘 동작도 됐고, 물으면 영어로 물었는데 한국어로 대답해 달라고 하니까 한국어로도 대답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충분히 사용할 만한 성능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마인크래프트가 있어요. 그래서 이건 어떤 그림이냐면 이 마인크래프트에 보면 각각의 아이템들 만들어 내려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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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성해서 뭔가를 만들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 공식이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게임 하는데 on-device 에이아이를 켜놓고 질문하는 거죠. 나 지금 칼이 필요한데 뭐하고 뭐하고 합치면 돼? 라고 했더니 철광석을 인벤토리에서 가지고 오고 뭐 이렇게 설명하면서 게임에 대해서 같이 얘기했죠. 네, 그러다가 갑자기 뭐 좀비가 나타나면 도망가 이런 것들도 알려주고.
아, 이제 좀 그런 부분들이 이제 게임 업계에서도 사실은 이런 생성형 에이아이들을 많이 적용을 하려고 하는데 이게 다 비용이잖아요.
그렇죠.
이런 온디바이스 AI 개념으로 들어가면 굉장히 거의 비용이 안 들고도 만들 수가 있겠네요.
그렇게
다만 그게 적용되는 디바이스를 써야 된다는 그 차이가 좀 있겠네요.
그렇죠. 근데 이게 이제 또 몇 개가 재밌거나 효율적인 몇 가지가 나오면 시장이 또 생각보다 빨리 뒤집힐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 기능들이 마이크로소프트만 혹은 애플만 사용하는 기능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걸 이용해서 이제 앱을 개발할 수 있는 시장이 다 열려 있거든요. 그리고 그걸 개발할 수 있는 개발자 도구들도 이번에 다 발표가 됐기 때문에 여기는 엔피유의 이 성능을 이용하는 뭐 게임, 소프트웨어 어떤 게 나올지 모른다는 거예요.
오늘 저희 주제인 ChatGPT가 탑재되는 Mac과 Windows 전격비교, 결론은 뭔가요?
결론은 새로운 시장이 오고 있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정말 진심이었다. 그리고 애플은 영리하게 자기 시장을 잘 지키면서 시간을 벌었고요.
누가 더 낫냐는
저는 기술 평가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손을 들어주겠지만 시장 평가는 애플의 손을 들어주고 싶습니다.
애플 승이네요.
안타깝습니다.
그렇군요. 네, 네, 그럼 지금까지 모두의 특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